네. <clears throat> 예, 윤석열 대통령의, 아, 아니죠, 윤석열이죠. 윤석열의 수사방해 관련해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진보당 원내대변인 정혜경입니다. 내란 수괴의 버티기 더 이상 인내할 수 없습니다. 내란 수괴 윤석열이 수사에 전면 불응하고 있습니다. 공조수사본부의 출석 요구서는 우편이든 인편이든 모두 다 수령 거부, 수취 거부했습니다. 대통령 관저에 틀어박혀 완강하게 버티며 거꾸로 관저 주변에 경비만 삼엄해지고 불심 검문도 되살아났습니다. 수사팀이 아무 일도 할 수 없었다. 이렇게까지 해야 하느냐. 십일 년 전 국정원 댓글 사건 당시 윤석열 검사의 말입니다. 당시 수사방해, 수사 외압에 맞섰던 강골 검사 윤석열은 지금 도대체 어디까지 추락한 것입니까? 멀리 갈 것도 없이 얼마 전 본인 입으로 법적, 정치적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다고 하셨지요. 새빨간 거짓말을 이토록 뻔뻔하게 할 수 있다니 잠시나마 일국의 대통령이었던 사실이 수치스럽습니다. 이렇듯 내란수괴 윤석열은 시스템, 사법 시스템까지 능멸하고 있습니다. 십이삼 내란 사태 발생 후 보름이 지나도록 법적 절차는 단 한 발짝도 내딛지 못했습니다. 더 이상 인내할 수 없습니다. 공조수사본부는 더 기다릴 것 없이 강제 수사하십시오. 윤석열을 즉시 체포, 구속하고 고감, 고강도 압수수색에 돌입하십시오. 한덕수 권한대행은 영장 집행 시 비서실, 경호, 경호처 등의 정당한 법 집행이 가능하도록 수사 협조를 지시하십시오. 이것은 대한민국 국민과 우리 헌법의 준엄한 명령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